친구들 안녕! 자, 이번 시간은 마음 카메라 만드는 법에 대해서 전사님이 설명해 주기에 우리 친구들을 찾아왔어요. 자, 찰칵찰칵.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세요. 자, 우리 설교와 활동을 듣기 전에 자, 이 멋진 마음을 보는 카메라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물은 마음 카메라 도안, 풀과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자, 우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도안을 뜯어주세요. 짜잔! 이렇게 렌즈와 본체의 도안을 뜯어주었어요. 자, 우리 먼저 찬, 이 렌즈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렌즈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이 동그란 부분을 접어주시고, 자, 이 갈퀴 부분도 날개 부분도 마저 접어줄게요. 자, 친구들, 이 부분은 반대로 접어주시면 된답니다. 자, 이 반대 날개는 이렇게 반대로 접어주시고, 자, 이거를 쇽 말아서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이 부분을 이렇게 말아서 붙이고, 이 부분에 풀칠을 하고 테이프를 붙여서 짠! 이렇게 원통 모양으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한번 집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카메라 렌즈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다 만든 렌즈는 잠시 한쪽에 두시고, 자, 이제 이 본체를 한번 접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접는 선에 따라서, 뜯는 선에 따라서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접을 부분을 접었어요. 날개를 안쪽으로 접어주고 밑에 있는 날개도 안쪽으로 접어줬어요. 자, 그런데 여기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마음을 볼 수 있는 이 카메라에 보는 부분에 짜잔! 이렇게 빨간 필름을 넣어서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자, 이거 먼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풀칠을 다 해주고 빨간색 렌즈를 이 안에다가 쏙 붙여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접어서 짜잔! 이렇게 빨간 렌즈를 안에다가 붙여주었어요. 자, 그리고 이 카메라를 반으로 접어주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본체도 완성이 되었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 렌즈와 본체를 첩 합체시켜 주도록 할게요. 자, 짜잔! 이렇게 마음의 중심을 볼 수 있는 카메라가 완성되었어요. 친구들, 이 카메라를 미리 만들어서 우리 여름 성경학교 말씀 시간 그리고 스티커북 시간에 활용을 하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 미리미리 꼭 만들어 주세요. 지금까지 마음의 중심을 보는 카메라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 때 봐요. 안녕.